딸의 결혼식을 주진우 의원으로 인해서 각인됐습니다. 매일매일 양자역학 공부하고 내성암호 공부하고 정말 집안일이나 딸의 결혼식에 신경을 못 썼습니다.
숲돼지입니다. 정말 많은 이슈가 있었던 이번 국정감사, 그 중에서도 제일 논란이 있었던 과방위 최민희 위원장의 자녀 결혼식 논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에 관련된 최민희 위원장의 해명 발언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과연 어떤 해명들이 있었는지 영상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선은 박종헌 의원의 사려 깊고 꼼꼼한 지적에 매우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냥 넘어가려고 하였으나 이건 뭔가 집안마다 분위기가 다르고 이 결혼식을 누가 주도하느냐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결혼식 앞두고 우리 딸로부터 두 개의 당부를 반복적으로 받았습니다. 제가 광주로 내려가는 KTX 안에서 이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결혼식 내일인데 까먹지 말라는 요지였습니다. 사실 저는 딸의 결혼식을 주진우 의원으로 인해서 각인됐습니다. 같이 살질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모든 거를 다 딸이 주도했기 때문에 날짜를 얘기해도 제가 까먹어서 저런 일이 발생해서 꼭 좀 참석하고 그다음에 전화가 와서 좀 끝까지 있어달라 이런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좀 그런데 제발 전날 머리 감고 말려갖고 와달라였습니다. 저는 제 딸을 살피지 못해도 제 딸은 제 일정을 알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결혼식 바로 전날 광주 현장 시찰을 가고 이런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또 평소처럼 부시시하게 나타날까 봐 매우 걱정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고, 혹시 여러분이 박종헌 의원님이 저의 질의 내용을 보신다면 사실 문과 출신인 제가 양자역학을 공부하느라 거의 밤에 잠을 못 잘 지경입니다. 매일매일 양자역학 공부하고 내성암호 공부하고 암호통신을 거의 외우다시피 합니다. 그것도 자꾸 외우니까 이제 알게 되어서요. 정말 집안일이나 딸의 결혼식에 신경을 못 썼습니다. 그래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박종헌 의원님께 제가 상처를 드린 것 같아서, 제가 평소 스타일이라면 꼼꼼하게 따져서 화환 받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저런 거 하지 마 얘기했을 텐데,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할 시간이 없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요. 앞으로 딸이, 제가 자식 둘인데 둘 다 결혼을 해서 화환을 받지 않겠다는 얘기를 하기는 어려워서 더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종헌 의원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환을 받지 말아라 라고 저희 딸에게 얘기하지 않은 것은 저의 불찰입니다. 네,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저와 피감기관에 대하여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의원실은 근거나 자료 없이 질문하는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 질문 하나를 만들기 위하여 저희 비서관과 저희 보좌관들은 그 자료 파느라고 거의 사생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거꾸로 아닌가요? 만약에 피감기관에서 거액의 돈을 줬다면 제가 질문을 못할까 봐 저를 염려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런 일 없습니다. 그리고 저의 스타일을 알기 때문에 또 피감기관이 그렇게 하시지도 않았고 그 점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우리 비서관들이 너무 계속 하니까 자료를 줬습니다. 국힘 쪽 보좌진들 결혼식 과방위 보좌진입니다. 그리고 귀당의 의원이 지역구에서 결혼식 한 거. 그게 더 큰일 아닙니까 사실? 그런 자료 다 주고 저에게 그걸 얘기하랍니다. 과거에 어떤 의원이 어떻게 했다는 거 자료 다 해놨더군요. 속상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김현 의원님 의도가 뻔하잖아요. 네, 의도가 저렇게 하는 거 그냥 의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 얘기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자료 쓰지 않겠습니다. 네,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민주당 의원님들께 국회에서의 결혼식 날짜는 이미 지정이 안 됩니다. 그건 거의 클릭화 추첨에 가까운 경쟁 관계를 거쳐야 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박정원 의원이 악의하는 것도 우리들 모두가 처신을 잘하라는 뜻이라고 알아듣고 앞으로 더 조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런 자녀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는 그것이 마약이라도 비공개적으로 처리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최민희 위원장의 자녀 결혼식은 국감 기간 중 피감 기관에 화환을 요청했다는 의혹과 모바일 청첩장에 카드 결제 링크가 포함된 점 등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최 위원장은 딸의 결혼식 날짜를 전날에야 알게 되었고 문과 출신이라 양자역학을 공부하느라 밤잠을 설칠 정도였기 때문에 집안일과 딸 결혼식을 충분히 챙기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딸의 결혼식 날짜를 몰랐다는 해명과 달리 예식 신청 명의가 본인 아이디로 이루어졌고 논란의 요지와는 관계없는 양자역학의 공부가 해명이 될 수 없다는 야당의 비판적 입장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며 향후 최민희 위원장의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